사순절 열여덟 번째 날입니다. 죽음도 정복하는 왕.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맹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누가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예수님은 가버나움에서 백부장의 놀라운 믿음을 보시고 다음 장소로 향하셨습니다. 나인이란 성으로 이동하셨는데 그 동네의 이름은 기쁜 또는 즐거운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동네에 다다랐을 때 애곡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예수님과 무리가 몇 사람이 관을 메고 나오는 것을 봤는데 죽은 자는 안타깝게도 젊은 남자 청년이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사실은 이 청년이 과부의 단 하나뿐인 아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들을 잃은 어머니는 세상의 모든 소망이 끊어지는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에게 전부와도 같던 아들마저도 세상을 떠났으니 이제 더는 희망이 없었을 겁니다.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과부 아들의 장례는 마을 전체의 슬픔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웃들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절차에 따라 과부의 아들의 장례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과부의 고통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그 문제를 놀랍게 해결하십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맹자들이 서는지라. 이 행동이 특별한 것은 율법에 따르면 죽음에 관계된 것은 다 부정합니다. 동물이나 곤충까지도 죽음은 부정해서 이것이 담긴 그릇이나 옷을 만진 사람마저 부정하다고 지적합니다. 그래서 경건한 유대인들은 절대로 시체 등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율법에도 불구하고 관을 만지신 것입니다. 그냥 말로만 할 수 없었을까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백부장의 하인은 보지도 않고 치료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과부의 아들은 직접 손을 대셨을까요? 관 옆에서 그냥 말로 멈추라 해도 될 텐데 말입니다. 바로 사랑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과부의 슬퍼하는 그 마음을 아시고 직접 손을 대시며 위로하신 것입니다. 부정한 것을 멀리하라는 율법에도 불구하고 손을 대시며 자신의 사랑과 연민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명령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죽어버린 과부의 인생을, 희망이 사라진 불가능한 상황을 예수님이 일으켜 세우신 것입니다. 그렇게 과부는 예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에서 성경은 오직 한 가지만을 남깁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과부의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고 둘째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큰 사람임을 확신한 것입니다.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많은 경우 인생에서 성공하면 남는 것은 자기 자랑입니다. 내가 뛰어나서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했다고 말합니다. 자녀가 대학에 가도 자녀 자랑, 자기 자랑입니다. 그러나 과부를 위한 기적은 끝나고 나니 남은 것은 자신들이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능력이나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놀라고 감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남은 것은 한 가지, 오직 예수님에 대한 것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문제를 다 정복하십니다. 죽음까지도 정복하는 분입니다. 그 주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은혜를 받은 뒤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여러 가지 은혜를 체험한 후 남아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 자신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